그래서 무한물 만들어줬잖아요.
네. 아니, 이 물 좀 어떻게 버려버리려고. 양동이 물이 하나 있는데 사고가 날 수도 있기 때문에. 무한물이 구멍 3개를 뚫어놓고 그 가운데에다가 물 채워놓으면 그게 무한물이라.
시끄러워요.
뭔 말입니까? 이게 무한물인가요, 지금?
네, 그 세 개가.
오, 진짜네?
중간 것만 떠가면 됩니다.
가해 거 떠가면 어떻게 돼요?
가할 거요?
네.
사라집니다.
하. 이 중간 것만 떠서 가겠습니다.
네. 좋은 선택을 하셨군요.
<laughs> 제가 원래 유노님을 닮아서 좀 유식하다는.
예?
<laughs> 유식하다는.
그 말은 처음 들어봤습니다만.
어? 뭐죠? 물이 여기서 잘렸습니다.
뭐가요?
이거 봐보세요. 이 뭐죠? 이거 물이 여기서 뭐 흘러오지도 않고
뭐지? 저도 모르겠습니다, 그건.
뭘까요?
마크의 미스테리.
어머, 이제 나오네요. 제가 저기다 물을 부었더니 물이 아주 일보 직전으로 필요했던 것 같습니다. 이제 무한물이 생성됐으니 양동이는 필요가 없을 것 같다는.
아니, 필요하죠.
전 소한테서
됐습니다.
우유 얻어왔자영.
시끄럽습니다.
또 얻어왔어요. 2컵 얻어왔습니다. 우유는 해장을 시켜주는 건가? 약물을 없애준다는 건?
모르겠습니다. 1, 2, 3.
닭을 어디다 키워야 되는 것인가? 그것이 문제로다.
나는 모르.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.
아, 나도 가고 싶은데.
나 이것 좀 봐줘. 나 이것 좀 봐줘.
뭘 봐요?
이거 꺼지면 하면은 움직여줘. 알겠지?
네.
이거 자주 꺼지니까. 아니다, 내가 화장실 안에 들어가서 해야 된다.
<laughs> 아, 진짜. 슈가 점핑. 나한테 때려. 나한테 때려. 때려. 아이, 뭐야, 무적이야? 야. 무적은 왜 됐어? 네, 뭐. 나 난리 친다. 봐라, 나 난리 친다. 나 난리 치러 간다. 라네요. 네, 어머, 저. 이게 이분 지금 무닝님 맵이기 때문에 무닝님이 오래 놔두셔가 그냥 오래 안 만지고 오래 놔둬서 절전이 되시면 다 지워집니다. 그래서 움직이라는 거고요. 이해 안 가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.
윤호짱? 나가짱?
제가 돌아왔어, 제 분들. 옆으로 가세요.
이제 제가 갈게요. <laughs> 이제 제가 갈게요. 나 가고 싶었죠. 근데 참았어요, 영상 때문에. 이미 제 거 움직여주세요.
네. 내 앞을 봐. 내 앞을 보라고. 난 불량배가 아니야. 괜찮아. 이리 와. 난 불량배가 아니야. 아니라고. 이리 와. 나랑 놀자고. 난 나쁜 놈이 아니니까. 놀자. 좀 아파.
유!
제 얼굴 좀 볼게요.
제가 돌아왔습니다.
이윤호 역시 얼굴이 예쁘군요.
자화자찬이.
아닙니다.
분명 이 상자 열렸거든요. 안으로 안 들어가져요. 야, 그렇게 쬐끄만가?
그건 아닙니다. 비켜주세요.
뭐야, 뭐해요?
비켜주세요! 네, 비켜주세요, 진짜로.
버섯 슈.
아니, 진짜 많아.
<laughs> 진짜 방금 존나 만나라고 하려고 했어.
네.
존부터 알아봤다니까 내가.
뭔 님이 박사세요? 제 박사.
에헴.
얘가 지금 제 머리카락 먹는 줄 알았어요?
<laughs> 어머 어머 밭이구나.
네, 맞습니다.
깜빡. 제가 씨앗 가져올게요. 아까 7개 정도 있었는데.
귀찮아요. 어래.
아, 28개랑 이 코코아 콩이네요. 수박은 얻기가
괜찮아요.
좀 얻기가 힘들어요.
야, 내 얼굴, 내 얼굴. 안 돼. 야, 누가 좀 봐주세요, 제 얼굴.
<laughs>
야, 살려줘. 야, 너 맞는다.
아? <laughs> 지금 윤호님 뭐더라? 윤호님 뒷머리에다가 저희 보리가 발을 짚고 식물을 먹고 있는 중입니다.
내 얼굴을 봐. 네, 이제 무한물 옆에다가도 씨앗을 심어야겠어요.
저는 갱이가 없는 처지. 사탕수수를 이렇게. 전 사탕수수를 설탕으로 변형시켰습니다.
얘 먹는 소리 진짜. 아, 으라고 보내봤다. 안 돼, 안 돼, 안 돼! 아, 죄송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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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해요. 아, 죄송해요, 죄송해요, 죄송해요.
왜 으라고 보내면 뭐가 덧남?
네, 죄송해요, 죄송해요.
으라고 보내면 뭐가 덧나나요?
아,
으.
이모 아까 죄송해요. 못 화났네요. 네, 네, 네. 나 이제 가야 돼.
네, 안녕히 가세요. 그럼 저도 여기서 나가야 되는,
좀만 하자, 좀만.
역시 무닝짱. 왜 울타리가 넘어지는 거죠?
네? 네,
님이 한번 해보세요. 해보세요. 여기서 울타리도 뛰어집니다. 제가 지금 울타리 위에 올라가 있지 않습니까? 왜 뛰어지죠, 이게? 원래 울타리는 안 넘어지는 게 정상인데. 이렇게 안 넘어지는 게 정상인데요. 저기서는 왜인지 모르게 뛰어지네요. 뭐지? 왜 뛰어지는 거야, 이거?
이제 가야겠어요, 저도.
네.
나갈게요.
네, 저 혼자 영상을 찍을게요. 네, 여러분 그러면은 저 혼자, 영상을 찍을 수도 있고 안 찍을 수도 있지만, 우선 저도 빠이빠이 할게요. 빠이. 어머.